이 결혼정보회사는 만남 자판기가 아닙니다. 좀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내가 만나고 싶은 조건의 프로필을 자판기 찍듯이 딱딱딱딱 찍으면 그런 프로필을 제공해주는 그런 자판기는 될 수 없습니다. 고객도 이 점, 그러니까 회원가입을 하시려는 부모님이나 당사자들도 이 점은 유의해 주셔야 되고요. 저희 결혼정보회사도 커플 매니저도 이 점을 참 주의해서 소개를 해야 됩니다. 만남을 주선하니까 프로필상 서로 어울린다고 생각되는 남성과 여성을 저희가 추천하는 건데요. 그 추천을 할 때 그 남성의 그 나이, 직업, 학력, 연봉, 부모님의 사회적인 성취 여러 가지가 고려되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부모님의 사회적인 성취는 부모님이 특별한 이제 성취를 이뤘을 땐 플러스 알파고요. 보통은 남성과 여성 개인 당사자의 성취, 그 현재 가지고 있는 여러 그 종교라든가 뭐 이런 여러 가치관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어울린다고 생각되는 남성 여성을 소개를 하는데요. 여기서 이제 잘못되면 좀 그 혼선이 있는 게, 남성이든 여성이든 회비를 냈으니까 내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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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건, 그 조건이 사실 본인이 맞는지 안 맞는지도 몰라요. 남들이 좋다고 하니까, 일반적으로 좋아 보이니까 그냥 찍는 그런 조건들이거든요. 이제 이런 조건들을 회사에 이야기하면 회사는 그런 그런 조건들을 나에게 찾아서 소개를 해줄 거라는 그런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죠. 당연하죠. 그거에 대해서는 저희 결혼정보회사의 그동안의 잘못된 마케팅, 모럴 해저드가 있고, 또 회원 본인들도 이왕 회비를 내니까 좋은 사람을 만나야 되겠다는 생각에서 어떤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를 모르지만 이제 이런 내가 생각하는 걸 이야기할 수 있죠. 또 이제 결혼정보회사 커플 매니저는 실력이 없거나 이제 아무래도 경험이 없으면 회원들에게 이런 납득할 만한 결혼정보회사의 좋은 만남이라는 게 뭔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지를 설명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가장 좋은 게 그냥 우선 보기 좋은 떡이라고 해야 되죠. 이런 좋은 조건의 프로필을 소개해 주겠다. 회원이 만나고 싶은 이런 이런 조건들을 찾아서 해주겠다 라는 쪽으로 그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한마디로 실력이 아닌 그 약간의 그 허위 마케팅이 이런 거죠. 맞습니다. 회원의 그 상태를 파악을 해가지고 소개를 하는 건 결혼정보회사의 그 분명한 그 이제 그 모든 것인데요. 문제는 이제 여기서 참 그 만남이 이제 잘 안 됐으면 일부 회원들께서는 내가 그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런 이런 사람들의 조건들을 분명히 얘기했는데 들어주지 않았다라는 것을 클레임의 한 이제 명분으로 삼기도 하고요. 회원들, 매니저들 입장에서는 이 프로필에 대한 그 소개에 대한 자기 안목이 없다 보니까 그냥 좋은 프로필 회사 회원들을 추천하면 그게 잘 되는 건 줄 알고 생각하는 그런 오류, 그런 이제 잘못된 인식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그동안에 저희 선우에서 결혼한 3만여 명의 결혼을 살펴봐도, 이 세상 모든 만남을 살펴봐도 남녀 만남이라는 건 어떤 사람이 어울릴지는 만나봐야지 알거든요. 만나서 좋고 뜻이 통하면 그 사람이 맞는 상대고, 만나서 통하지 않으면 그 사람이 맞지 않는 상대고요. 그러면서 이 프로필은 하나의 고려되는 하나의 간단한 기준일 뿐인데, 그게 딱딱딱 어떤 자판기처럼 딱딱 맞춰져야 된다라는 건 분명한 오해입니다. 결혼정보회사에 대한 확실한 오해는 일정한 본인의 나이라든가 이런 본인의 프로필을 바탕으로 소개를 하는 건데, 그 소개의 기준은 어느 정도 맞는 기준을 가지고 소개하고, 그 다음엔 당사자들이 만나서 대화를 하면서 느끼는 공감대를 가지고 그 교제 여부가 결정이 되는 것이지, 프로필을 아무리 좋은 프로필을 딱딱 맞췄다 줬다고 해도 정작 만나보면은 실제 다른 요인에 의해서 만남이 결정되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결혼정보회사에 대한 오해가 있기 때문에, 아니면 잘못된 인식이 있고 커플 매니저들이 또 잘못 설명하고 잘못 알고 잘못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일정한 나랑 어울린다고 생각되는 몇 가지의 그 기준, 부모님의 환경, 성취, 그리고 본인이 이룬 학력이라든가 직업이라든가 여러 가지 생각들은 추상적입니다. 맞는 상대는 구체적일 수 없습니다. 이 세상 모든 만남, 모든 결혼이 그럽니다. 외국 사람들, 미국이나 이런 사람들은 그냥 얼굴만 보고 느낌이 통하면 그 다음에 나머지 결혼을 사랑하고 결혼을 결정하지 않습니까? 근데 한국에는 이 K매칭 600년 결혼의 전통이 있어가지고 이 가정 환경과 상대의 프로필들을 분명히 고려해서 소개를 하지만 이게 탁탁탁탁 자판기처럼 추려지는 건 아니다. 결혼정보회사에서 잘 안 되시는 분들이 나는 이런 이런 조건들을 분명히 얘기했는데 당신들은 회비를 냈는데 이런 이런 조건들을 들어주지 않았다의 이면을 살펴보면 사실 다른 요인으로 안 돼 있는 거거든요. 다른 요인으로 안 돼 있는데 뭔가 할 얘기가 없으니까 이제 그런 프로필이 맞지 않느냐라는 클레임, 그런 거는 고객들은 분명히 있을 수 있고요. 우리 커플 매니저들, 결혼정보회사에 종사하는 분들은 이런 남녀 만남의 큰 원리, 남성과 여성이 만나서 교제에 이르는 과정은 그 느낌, 그 무엇이다. 이 우리가 소개할 때 추천하는 프로필이나 이런 것들은 간단한 기준일 뿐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런 확실한 논리를 가지고 회원에게 접근을 해야 되는데, 이런 논리를 기르지 못하면 그냥 정말 그 프로필을 몇 명 추천하고 빠져나가는 거예요. 매니저는 업무를 한 것 같지만 회원도 안 되고 매니저도 실제 업무 최선을 다 하지 않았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결혼정보회사에서는 일정한 나랑 어울리는 상대를 일정한 기간 동안 인내를 가지고 만났을 때 그 안에 나한테 맞는 상대가 찾아지는 일반 세상의 모든 만남의 원리를 축약한 것입니다. 여기에서 잘못하면 이제 결혼정보회사의 자판기 논리, 프로필 자판기가 지금 이제 우리 일부 업체들의 모럴 해저드에 의한 마케팅 아니면 전문성 부족으로 인한, 전문성이 없다 보니까 이런 걸 내세워야지 뭔가 있는 것처럼 되고, 잘 모르는 우리 회원들 부모님들은 또 그런 데 혹하고, 그래서 이제 이용한 다음에 후회하는, 뭔가 잘못됐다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주의를 드립니다.